네, 안녕하세요. 이십사 시 클럽 이경락입니다.
김지욱입니다.
아, 오늘 시장 조정이 들어오는데 뭐 조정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밋밋한 조정이긴 해요.
아, 뭐, 지금 이천육백이면 뭐 이게 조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지금 올라온 걸 생각해야죠.
예, 예, 기간 조정 정도가 들어오고 있고, 코스닥도 이제 오전장까지만 하더라도 분위기 좋다가 음봉으로 전환됐어요.
에코프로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에코프로.
에코프로 오르면 빨간불, 에코프로 밀리면 파란불, 지금 이런 상황이거든요.
아, 다른 종목들도 그래요. 같이.
예,
대표, 아니, 반도체도 그래요. 반도체도.
다 영향을 받아요, 지금.
아, 이게 미치겠어, 이게.
예. 코스닥 투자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
예.
타이밍을 잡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그래도 좋은 종목이면 어서 오시고요.
어서오세요.
예. 내가 사고자 했던 종목이면 사는 것이 맞다.
음.
아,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데 있어가지고는 최근에 이제 미시장도 조정 올 수 있다라는 의견들이 많아졌습니다. 미시장 나스닥 보면서 한번 이야기 들어보죠. 나스닥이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뭐 기술적으로는 조정 들어올 때 됐어요.
뭐, 이, <clears throat> 충분히 나올 만 하죠.
네.
그런 얘기들이.
이제 보게 되면 뭐 파란 색깔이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조정이다라고 우리가 항상 이야기 드리는데, 뭐 과거에도 그랬고 들어왔고 조정이었고, 또 이렇게 들어왔고 큰 그림으로 보게 되면 들어왔고 여기서 조정 조금 있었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뭐 완벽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조정은 불가피하다는 의견은 뭐 우리도 수렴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뭐 엔비디아가 고평가다, 테슬라도 고평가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아, 고평가에 대한 논리가 굉장히 생각보다 세다라는 거죠. 에이아이 시대에 대한 그 열망, 그 시대가 올 수밖에 없다라는 논리잖아요.
예.
그러면서 삼성이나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조정이 들어온다라고 얘기하지만 삼성이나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거, 이걸로부터 좀 자유롭습니다, 사실은. <laughs> 고평가 논란이 없죠, 사실은. 뭐,
걔들은 뭐 고평가였던 적이 없었어요.
예, 없었죠. 삼성전자. 네, 어서 오시고요. 십일선 아래에 내려와가지고 지금 뭐 계속 기, 기간 조정이죠. 뭐 사실은 지속적으로 기간 조정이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늘 예, 기간 조정 들어온 건데 여기서부터 시작한 거죠, 사실은.
얘도 마찬가지죠.
올라왔다라고 하지만 우상향 기간 조정인데, 글쎄요, 이걸 때문에 얘네가 뭐 미국 시장의 고평가 논란으로 저기 출렁거린다 해서 얘네가 무너진다라고 하면 더 살 것 같아요, 외인들은. 오히려 그 기회로. 어제 삼성전자 수급을 본다라고 하더라도 최근에 외인들이 하이닉스 조금씩 팔고 있는 거 맞거든요.
삼성전자 아니에요. <laughs> 시장이 빠져도 사. 그러니까 이제
아, 이거 사실 올라온 게 좀 밋밋하게 올라왔어요.
예. 예.
삼성전자는. 그렇기 때문에 뭐, 만만하면 이거 사는 거지 뭐.
예. 네.
아, 시장 안 보여 그러면 이거 사고.
네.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물려도 에이아이 시대는 오는 거니까 그렇게 외국인들은 자신감 있게 하고 있거든요.
예.
어떻게 보세요? 오늘 이제 어제 오늘 조정이 좀 있는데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니라 반도체나 아이티 전방위적으로 최근에 분위기 오다가 오늘 음봉 떨어지는 종목들이 많잖아요.
예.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이거?
아, 뭐, 좋았잖아요, 사실.
네.
뭐, 우리가 뭐 얘기했던 아이에스씨라든가, 뭐, 뭐 그런 종목들.
네, 아,
그리고 또 하나머티리얼즈도 좋았고,
하나머티리얼즈를 자주 얘기하세요, 보니까.
또, 어, 또, 뭐 있었죠?
네. 또 아래꼬리 잡히네, 이것도. 티에스이, 요번에 티에스이도 얘기했고,
예, 뭐 이것도 좋았고, 뭐 다, 다 줬어요, 다.
뭐, 엘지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도 얘기했었고, 예.
심지어, 예, 이것도.
그리고 이제 디케이티, 이거는 가다 또 말아.
음,
비케이치, 비에이치 밀리면서.
음.
대덕전자 이런 것들도 좋았고.
그러니까 얘네들도 뭐 오름폭을 보면 이거 얼마부터 올라왔어요.
네. 네.
당연히 꺾이는 게 당연합니다. 예. 이게 이제 아예 무너지느냐 그렇게 생각하면 그때는 끝나는 거고, 예, 절대로 이제 그 지금 올라왔던 것들이 야 이제는 시세를 다 했다 이렇게 보면 큰일 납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조정 들어왔다라고 해가지고, 요거 장치상 끝내야지. 에이아이 시대, 에이아이 테마네. 예, 끝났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이거는.
그러니까 이 뭐 올라오면 무조건 떨어져요.
예, 그렇죠.
당연히 그 안 그런 주식이 어딨어.
주식, 주식이 계속 올라가는 건 없고, 가다가 빠졌다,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올라가는데 당연히 단기간에 올라오게 되면 음봉 떨어지는 건 당연한 거고, 그냥 여기를 오히려 매수 맥점으로 보면 된다. 물량을 더 내가 못 사신 분들은 물량을 매집할 수 있는, 물론 이제 너무 많이 가가지고 부담스러운 것들이 있어요.
음, 그렇죠.
그런 것도 말고 지금 시작했다가 올라오는 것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은 오늘 음봉 보니까 또 들어오잖아요. 이런 티에스 이거 싸니까 아이에스씨 대비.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오늘 이제 기회라 보고, 예, 빠질 때 기회라 보고 이제 들어온 애들이, 예, 밑꼬리 뭐, 온 거죠.
예.
뭐.
지에스티 이런 것들도 조정은 있지만 굉장히 싸잖아요, 이런 것들.
예.
그 음봉 떨어지면 오히려 매수하려는 그 성향을 가진 투자가들이 맞다라는 거죠, 오히려. 주식은 확신이 없으면 먹을 게 없어요.
아무튼 삼성이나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또 시장 딱 정리해서 한마디만 해주세요.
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조정은 당연히 필연적인데, 이럴 때 이제 참여를 못했던 분들은 참여를 해야 되는 게 맞고, 또 물량을 오히려 이제 지금 타짜들은, 아이티 쪽으로 이제 보고 있는 타짜들은 조정받으면 무조건 산다 이런 생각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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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조정이 기회가 된다. 지금 그 반도체나 뭐 디스플레이 다 마찬가지예요.
올해 내내, 올해 내내, 올해 내내.
네, 올해 내내 이쪽은 기회가 되고.
내년은 과실을 따는 거고, 올해는 무조건 매집.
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요한 게 한 방에 다 사지 말라고.
네.
한 방에.
그렇죠.
그러면 흔들리, 한 방에 다 이거 샀어. 사실 뭐 십만 원 사도 되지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네.
근데 지금 떨어지면 불안하거든. 다 샀으면. 그게 문제예요, 그게.
근데 너, 그, 기, 그 기다리는 것만큼의 조정은 또 안 오는데, 그, 그러니까 가격 조정은 안 올 거예요.
음.
기다리는 것만큼의 조정은 안 오겠지만, 내가 불안하면 분할로 사면 되잖아요.
음. 지금 이렇게 여기서 이제 다 산 사람은 십이만 원 이상에서 다 산 사람은 떨어지니까 이제 하이닉스 적자 막 이런 거 생각하는 거야.
예.
이런 게 눈에 들어오거든요.
절대로 장기적으로 보는 종목들, 그 어떤 산업의 태동기에서는 짧은 식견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정말 큰 그림을 보고 천천히 들어 모아가면서 이렇게 접근을 할 필요가 있다.
그래.
어차피 장기를 볼 거잖아.
모든 게 다 상대적인 거예요.
예.
뉴스도 뭐든. 상대성 이론이 괜히 있는 게 아니라니까.
여기서 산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물량 추가의 기회를 보일 거고, 여기서 산 사람들은 반드시 손절의 타이밍을 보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좀 느긋하게 좀 큰 그림으로 대응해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게 보죠. 네.
어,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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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음.
이게 아니라 그냥 큰 그림으로 이 시대가, 이 산업이 어떻게 변화하는가, 여기에 대한 자신감을 좀 가질 필요가 있겠고,
그렇죠. 좀 잘 샀어요. 여기도 십이만 원도.
네. 그, 뭐, 요즘에 이제 또 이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어, 나스닥이 기술주가 조정이 예상되니까 에이아이 쪽으로 해서 올라온 거는 이제 조정이 깊을 수도 있다.
음. 그런 것들은 깊을 수 있죠. 뭐 다른 것들 이런 반도체 말고 어, 어,
근데 저, 근데 저는 엔비디아나 이런 것도 조정 안 깊을 거라고 봐요.
저기 뭐더라? 어. 아, 아, 그, 야, 좀 이상한 에이아이들 있잖아요.
아, 그런 건 있죠.
예, 그런, 그런 애들은 뭐, 아,
아무튼 너무 쉽게 그 옛날 사람들이 또 그래요. 보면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어, 셀, 셀바스 에이아이 이런 것들은 다 조정은 당연히, 그러니까 일, 일, 이월 달에 올라왔던 것들은 잊어야 된다니까요.
셀바스, 막, 셀바스 생각이 안 나. 이런, 이런 가지도 않잖아.
네. 일, 이월 달에 올라온 건 잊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테마지 사실은.
음.
비싸잖아요. 그리고
졸라 비싸죠.
예.
<laughs>
지금 시작한 레인보우 이조 막 이러잖아요. 지금 시작하고 있는 실질이 있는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을 보는 것이, 아니, 보-, 진짜가 나타났는데, 그 앞에 꿈과 희망과 같은 얘기를 올렸던 것들은 잊어야 된다니까요.
음.
근데 개인 투자가들 지금도 아직도 그래요.
그렇죠. 네. 음.
뭐, 코난 테크놀로지, 뭐, 레인보우, 이런 거 물어보는 사람 진짜 많거든요.
그래, 코나는 좀 기술은 있어요.
아, 기술은 있는데 비싼 건 맞잖아요.
예, 비싸죠.
이거를 지금 굳이 싼 것들이 많은데 이걸 굳이 여기다 자금이 집행된다고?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졸 비싸죠. <laughs>
네.
비싼 정도가 아니죠.
네, 어서 어서 오시고요. 그럼 아무튼 우리가 최근에 반도체도 얘기하고 이제 그 디스플레이도 얘기하고 피씨비도 얘기하고 많이 그랬는데 그거 조정 깊지 않다라는 게 오늘의 주제예요. 어?
예, 그렇죠.
아니, 쫄리면 뒤지시던가 이 대사 있잖아요.
접던가.
예, 그, 그런 대사가 있는, 있는, 있는 것처럼 뭔 태동기가 이렇게 흔들려?
오늘 심택이 심하게 뭐라 그러나요? 빠지네요.
빠지네요. 예.
저런 게 문제예요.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올려가지고 이만큼 밀리면 매수기회로 봐야지 이거를. 아. <laughs>
뭐 더 빠질 수도 있어요. 예, 더 빠질 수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어, 팔아. 음, 내일, 내일 또 올라가면 또 사.
아무튼 저는 투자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 저는 우리 유튜브를 한 김에 많은 분들이 이 장기 투자의 재미 좀 빠졌으면 좋겠어요. 장기 투자를 목돈을 만드는 거예요. 아무튼 뭐, 아, 그리고 오늘 이제 그 시장에 피곤해요.
늘 피곤합니다.
아, 나는 왜 이렇게 피곤하지? 오늘 전화 연결했는데. 그, 지금 코스닥 시장에 바로미터는 에코프로잖아요. 와, 이거 팔십만 원까지 또 가네, 오늘. 딱 찍어놓고 또 밀렸어.
이게, 이게 밀리니까 지금 시장이 <laughs> 밀리잖아요.
아, 이거 어떻게 봐야 되나? 내가 지금 모르겠어, 이제는 이거를. 이게 쇼커버와 뭐,
그런 것들이 워낙 지금 이게 또 쇼크브랭 들어간 거 정보를 입수하면 또 죽이려고 애들이 확 들어오고
예. 이게 지금 시장 확 올랐다가 확 빼는 거잖아요, 지금. 이거 어떻게 봐요? 그러니까, 이건 모르겠지. <laughs> 진짜 모르겠어.
뭐 우리는 여기서 죽을 거라고 봤어요. 여기 올렸다가 이제는 죽을 거라고 봤는데 이, 이렇게 쳐올리니까 뭐 답을 못 드리겠어요 이제.
예. 아, 나 이제, 이거는, 음,
야, 이거는 이제 우리 선을 넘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기준을 넘어선 어떤 집단과 집단과의 싸움이 돼버려가지고. <laughs> 아무튼, 이게 확 빠져가지고 시장만 안 빠지기를.
지금 모르겠어요.
그리고, 아, 올라, 오르면 더 좋아요. 시장이 또 안정적이니까.
빠져도 좀 천천히 좀 내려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천천히.
에스지 올라갈 때처럼 올라간 것처럼 그렇게 빠졌으면 좋겠어.
네.
한 이 년 동안.
아, 아니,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 아무튼, 아, 제발 좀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지 않기를. 코스닥 시장이 좀 불안해가지고 지금 자꾸 이 보니까. 코스닥 한번 볼까요? 아, 참, 조금 불안해요, 이게. 괜히 다른 종목, 우리 그 지금 보고 있는 종목들 타이밍 잡아먹을까봐 지금 좀 걱정이긴 한데.
그렇죠.
아무튼, 우리는 반도체나 이쪽은 여전히 고고고, 꺾이지 않는 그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 강조드리면서, 뭐 오늘 각도기 종목 잡힌 건데,
꺾을 거면 들어가지도 않았어.
어, 뭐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클리오 잡았어요 오늘.
클리오.
얘가 안유진.
올라가다가 시장 꺾이는 좀 이것도 내려오네.
네.
영향받네.
사십사 알에스 잡지 얘는. 아니, 근데 확인하고 해야 되니까. 클리오, 각도기 롱. 그 하나 또 잡았어요?
또 그래? 이게 뭐지?
몰라요. 차트만 보고 얘기하자고요. 차트는 예, 우상향 전고점 매물소화 관련돼가지고 잡은 것 같은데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우상향이네.
이것도. 이런 종목도 잡았다라는 거 강조드리면서 화장품 관련된 종목도 좋잖아요. 코스메카 코리아. 아우, 얘 진짜 계속 가네.
좋네.
실리콘 투, 잉글루드레.
요즘은 실리콘이 얘가 대세예요.
예, 마, 미, 미녀, 조선미녀. 예, 화장품. 얘는 코스메카를 못 따라가고 있는데, 아무튼 뭐, 얘 이거 저기 그거, 그, 선크림. 그 태양이 너무 세가지고 미국이나 이런 쪽에서 선크림이 일반화될 것 같거든요. 그동안 안 썼잖아요, 얘네. 선글라스만 끼고 다니고. 그 수혜주 맞거든요, 잉글루. 그것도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아무튼 오늘은 클리오 잡았다라는 거, 클리오와 피코그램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좀 진행하고, 네, 어, 우리도 좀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네.
예.
어, 반도체 꺾이지 않은 그 마음, 반도체 아이티, 아이티라고 얘기할게요. 아이티. 어, 후달리면 주식하시면 안 되지. 이, 그, 이 정도 가지고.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갖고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오빠야 쫄았지? 아, 쫄지 마세요. 자, 오후에, 아, 다, 오후가 아니죠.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배웠어요, 요즘에. 저희의 예, 힘이 됩니다.
눌러주세요가 아니라 힘이 됩니다. 음.
근데 하기 싫어졌어, 점점. 다음 주에 기업 탐방 찍으려고 하는데, 아우, 너무 힘들어. 찍는 것도. 아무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